써.
소스가 파란 색깔이면요?
그것도 얘기했다시피 원래부터 파란 색깔이었으면 그걸 치지 않지, 범주 안에. 아니야, 근처에 두지 마. 그러고 이참에 특수한 레시피, 그러니까 특수한 상황에서나 얻을 수 있는 레시피도 한번 얻어볼까요, 오늘? 이렇게 요리도 만들고 농사도 하면서 하다가 일하러 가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고 보니까 이 파니의 섬도 갈 거니까 이 중에
<clears throat> 음,
갑자기 하고 싶은 게 생겼어.
뭐요?
음식도 리폼이 되나 안 되나.
에이휴.
에휴라니 이 사람.
찌찌.
아이고야.
잠시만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정말 가구가 너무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다. 뭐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 전자레인지가 왜 두 개지? 어쨌든. 아까 받은 건 이걸로 온 거군요. 진짜 돼지, 금 돼지 저거. 어우야. 금 들어가면 절대 안 하지.
따라라라라. 항상 목재가 부족하지. 뭐 이건 넘기고 가봅시다. 파니에서도 그 전에 물 좀 주고 가죠. 얘는 안 받은 것 같아. 물을 두세 번 먹는 애들도 있지만 그래도 뭐 어떻습니까? <laughs> 썩진 않으니까. 물 너무 좋다고 죽진 않으니까. 죽거나 썩진 않으니 줄 수 있는 만큼 줍시다.
다녀왔습니다.
아하, 다녀오셨구려.
이 아주 맛있고 이 아주 속 쏘는 콜라를 갖고 왔습니다.
네? 없어. 난 현재 점심 먹고 단 한 번도 무언가를 먹은 적이 없어. 녹화 찍고 동아리 활동하느냐고? 먹을 틈도 없어요, 여러분들. 정말. 요새 정말 바쁩니다, 여러분들.
그럼 방송하면서 드세요.
네?
그럼 방송하고 드셔야지요.
그렇죠. 물론 제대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족들 다 자는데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몰래 나가가지고 콜라면 한 개라도 구해보시죠.
라면이라도 끓여 먹을 수 있으면 끓여 먹어야지.
음, 맛있군.
아, 최고인 게 뭔지 알아요?
뭐가 최고요?
목맥힐 때 콜라 쭉 들이마시는 거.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아약! 으악!
벌이다, 벌. 벌이야. 아. <laughs> 배고픈 사람 앞에서 먹는 벌이요.
그러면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아, 으악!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음흠. 음흠.
아, 좀 받아줘요. <laughs> 좀 받아줘요.
네? 뭔가 얘기했나요? 아, 지금 인물 간 대화를 하고 있어서 대화를 보느냐고. 아, 신경 쓰지 못해서 미안하고 있다.
혹시 저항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 거죠? <laughs>
뭘 저항하고 있까, 근데. <laughs> 저항치나.
ASMR이 이렇게 안 먹힌단 말이야?
어허. ASMR 하지마! 하지, 사람아.
말도 안 돼.
그래서 콜라하고 같이 먹는 건 무엇이요, 근데?
시리얼이요.
배고프네. 이것도 가구로 치나? 이거를 제가 저기서 샀거든요, 상점에서.
음.
요리는 일체 못하네.
타자의 색깔 좀 바꾸고 싶은데.
맛있군.
이거는 모던한 것 같고. 안녕하시죠. 이건 올드하고, 이거는 좀 색깔이 그닥이네. 블루가. 블랙도 나쁘진 않구려. 블랙으로 하겠어. 집을 짓는 게 아니라 집을 꾸미는 게임이죠. 집 짓는 게임은, 나, 뭐가 있을까? <laughs> 일단 타자기 넣고. 뭐가 또 있을까? 이거 할 만한 거. 뭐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제가. 뭐 없네요, 별로. 무엇가 있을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것도 색깔을 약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좀. 하나가 있으니까 이걸 좀 다른 걸로 색깔을 바꿉시다.
힘내세요.
저도 좀 가구를 많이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상점에서 닥치는 대로 가구나 살까? 타임슬립해서.
아, 아,
내추럴이 가장 좋을 듯 싶소.
저는 끄투나 해야겠어요.
끝.
네.
아, 오랜만에 끄투 한판 하실래요?
아, 저는 괜찮소. 괜찮소.
아, 왜 그러시죠? 끄투가 얼마나 재밌는 국민 게임인데.
다른 이들과 해도 나쁘진 않겠죠.
<laughs>
그대하고 한다면은, 내가 분명 질게 자명하오.
국민 게임. 어허라, 국민 게임이 별로이신가?
아니, 그대하고 하면 질게 뻔하지 않습니까, 그대. 이거 좀 나중에 고민해 보겠소. 약간 옛스러움과 현대스러움, 옛스러움으로 가세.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긴 들어있었구나. 아, 이 그린이 예쁘네. 근데 이건 그린이라기보단 민트색 아니야?
아, 혹시 민트를 좋아하시나요?
반이요, 반. 나는 반민이요.
반민이요?
반민이요.
세상의 모든 민파들은 들으라. 반민이 찾아왔다. 반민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취향맛 난 안 먹소. <laughs>
<clears throat> 당신도 곧 좋아하게 될 거요.
뭘 좋아하겠어. 저도 안 먹어, 난 그런 거.
그래요? 반민이란 사람이 저도 안 먹는다니?
민트 싫어하니까 안 먹지?
그거는,
아니.
아, 그건 반민이 아니다. 모든 민초파들은 들으시오.
근데 반이라는 의미를 모르는 것이요? 음?
<clears throat> 반이요? 반이라는 뜻이 뭔지는 아십니까?
아니, 그대 질문을 왜 똑같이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아니, 그대, 왜 내가 질문한 걸 똑같이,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말해보시오.
아,
당신이 말하는 그 반의 의미는 뭔지.
반대할 때 반이잖소, 이 사람. 아, 이 사람아.
에, <clears throat>
아, 이걸 질문을 질문으로 맞받아주면 어이가 없지.
푸른벚꽃상, 푸른벚꽃상.
네.
바보네요.
뭐가 바보여, 이 사람아.
반민초단은 민초를 먹는데 있으면 먹고 없으면은 안 먹는 식인, 한마디로 반반입니다. 우리 그러면은 치킨 먹을 때 반반 치킨 시켜요. 그러면은 좀 이렇게 먹어요.
그대가 이해를 잘못한 듯 했어, 그대. 그대가 이해를 잘못한 것 같은데.
그러면은 한번 내기해볼래요?
아니, 이 사람아.
반민초단의 뜻은 아,
어이가 없어, 난 지금. 아니, 그리고 이걸 왜 내기하는 거야?
어, 네?
근데? <laughs> 근데?
왜요?
왜 갑분내야, 근데?
저는 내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내기 중독이야, 저거. 심각한 내기 중독이야. <clears throat> 아, 가구를 사야 되긴 하는데, 썩어. 마음에 드는 가구가, 아니, 그냥 진짜 닥치는 대로 사?
아, 그래서 반민초단이다.
그렇소.
모든 민초단은 들으시오. 이 반민초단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laughs> 구원해. 오, 이거 아, 아까 갔을 때 좀 이것 좀 할 걸 그랬네. What? 기다려봐. 저거는 꼭 산다. 방금 전에, 동아리 활동 중에 제가 MVP가 되면 상품을 받았는데 그 상품과 관련해서 이모티콘이 지금 왔네요.
<clears throat> 오늘따라 <clears throat> 배틀필드 4가 땡기네요.
네. 아, 예. 많이 하시오? 그렇습니다. 많이 하시오.
많이 하시오. 자네도 하지 않겠나?
아, 여러분들 이런 키친이라고 붙어있는 이런 가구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도 이걸로 요리를 할 수 있어요. 다 키친이라고 붙은 것이면 가능한 것들이 많습니다.
푸른벚꽃 3.
그중 하나가 이것이요.
<clears throat> 그거를 직접 가능하게 만들어 본 적은 있습니까?
네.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미역국이 있어요.
네, 있죠.
그러면은 혹시 그거를 실질적으로 만들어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clears throat> 없으시나 보네요.
음,
<laughs> 없으시는구나.
요리 경력이 그닥 나는 없어. 아, 끓일 수 있는 건 라면뿐이요.
끓일 수 있는 건 라면뿐이요?
라면뿐이요.
라면만 끓일 수 있으면 쓰나 고기는 구울 줄 알아요?
그건 그냥 익히면 되는 것 아니야?
이거 안 주겠구만.
앞뒤로 익히면 그만이지 않나?
고기 구울 때 엄청 질기겠구먼.
<laughs> 아니 왜?
<clears throat> 당신 고기 구울 때 소고기는 어떻게 구워야 할까요?
아, 기름판에 지글지글 구우면 되지?
그거를 그냥 구워요? 혹시? 그냥 굽는 건 아니죠? 에이, 설마.
철판에 그 후라이팬에다가 기름하고 거기 구우면 되는 거 아니요?
기름을 두른다고요?
소금하고. 에?
기름을 둘러요?
후라이팬에.
프라이팬을?
넘어가! 어, 넘어가, 이 사람아.
<clears throat>
아니, 뭐, 아니, 소고기 굽기 전에, 뭐, 그걸 하는 소린가? 소금하고 후추? 그런 건가?
푸른벚꽃.
네.
일단은 제가 실수해드린 거는 정확하게 아주 빠르고 짧고 굵게 팩트만 말하겠습니다.
예.
고기 자체가 기름진데 기름을 바르나요? 그럼 생각해보시오. 스팸 구울 때 기름이 필요한가요?
내가 구워보질 않아서.
아, 애초적으로 고기는
참고로 스팸 같은 경우에 제가 하도 어릴 때 먹어서 이젠 스팸 냄새만 맡아도 실소이다. <laughs> 하도 먹다 보니 이제는, 어, 질렸습니다. 그것에.
이제 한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고기는 자체적으로 기름이 있기 때문에 기름이 있으면 안 되죠. 오히려 기름이 늘어나죠.
그렇군요.
근데 기름을 넣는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전에 푸른버거상이 그냥 불판에 구우면 되지.
그랬죠?
이게 뭔 뜻이냐면 그냥 바싹 구우겠다는 거거든요.
빡빡이요?
바싹 굽겠다는 거거든요. 아주 바삭하게. <clears throat>
바삭한 거 맛있지.
근데 소고기는 바삭하면은 질겨져요. 소고기는 왜,
대강 익으면 먹는 걸로. 오케이.
소고기가 왜 비싼지는 알고 계십니까?
소고기를 더 쳐주니까 우리나라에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맛, 소고기는 부드럽기도 하지만 소고기는 부드럽기도 한데 추가적인 설명이 있다면은 고기 중에서 육질도 부드럽지만 익는 시간이 빨라요.
그런가?
네, 돼지고기보다 익는 시간이 빨라요. 심지어 스테이크 같은 거 보면 미디움 레어 이런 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속이 보면은 빨갛죠. 하지만 그것도 익은 거라고 칭할 수 있는. 그치?
뭐, 그것까진 알고 있어. 그, 빨개도 먹을 수 있다는 거.
근데 빨간색을 먹을 수 있는데 바싹 익혔다는 거는 그냥 아예 내부까지 익혀 먹겠다는 거잖아요.
하하하.
그건 뭔 뜻일까요?
루루루루.
그냥 아예 나는 고기를 나는 그건 익힘 정도는 모르겠고 난 찌겨도 먹겠다 이거거든요 그냥.
하하하하하하.
아, 뭐 고기가 다 거기서 거기지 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지금. <clears throat> 이거는 사실상 모욕입니다.
아니, 무역까지는 아니지 않나.
아니요, 아니요, 이거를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한번 보시면 혼나요.
야겠어.
아, 이럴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눈앞에 고든램지가 있었다 생각해봐.
하하하. 욕 엄청 처먹을 것 같은데.
이 고기는 이 고기는 잠깐만요. 약간 이런 말을 하겠죠. <clears throat> 이 고기 가지고 아, 뭐라 해야 되지? 아, 생각이 안 나네.
단수일지 알겠어.
제가 고든램지 말을 그렇게 좋아하는, 아, 정말 욕을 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아, 여기서 욕하면 안 돼, 근데. 여기서 욕하면 안 돼.
그러지 마세요. <clears throat> 이 고기는 너무 바싹 익혀가지고 이 고기는 너무 바싹 익혀가지고 입안이 완전 부서지겠다.
나중에 요리 좀 배워갖고 쿡방이나 해볼까?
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거 기억이 안 나네.
그때 나중에 만나면 내가 요리해주겠어.
안녕히 계세요. 오늘부로 전문직에서 나가겠습니다.
<laughs> 왜?
오늘부로 여러분과 함께 해주신 요미군 감사했습니다.
아니, 왜 내 음식이 어때서 의외로 잘 만들지도 모른다고?
앞으로 당신은 마음의 소리 캐릭터로 따지면은 거의 애봉이랑 마찬가지예요.
뭘 애봉이야, 이 사람아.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니라고.
애봉아 안돼. 왕선 완성 광천탕.
황천단 정도는 아니고.
그래요. 환천될 정도는 아니겠죠. 그만큼 가능성이 없다.
순간적으로 저승 문을 볼 순 있겠지만은 괜찮아, 괜찮아.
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순간적으로 차사의 얼굴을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괜찮아, 괜찮아.
아,
죽진 않아.
이
돈오리, 돈오리.
사람한테 집 번호 알려주면 안 되겠다.
오, 50번호요.
저 사람한테 요리 알려주면 안 되겠다.
다음 연도 11월 2일 날 방송에 꼭 오시오, 그때.
어, 누구세요?
그때가 내 3주년이요. 다음 해.
3주년이요?
그때 꼭 오시오.
아, 3주년이구나.
그렇소.
3주년에 전문직을 사퇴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추첨을 통해 장패들을 뽑지요.
아, 장패드요? 장패드.
뽑힌 사람은 당연히 집 주소를 알려줘야죠.
이제 생각해보시오. 내가 거기에 참가한다는 가능성이 없잖아요.
아, 내가 참가토록 만들 것이요. 내년도에 기대하시.
아, 생각해보세요. 참가 토론이요? 이거 설마 강제
토론은 안 하오. 참가만 하면 되지. 토론은 안 하오.
내가 참가만 안 하면은 그 참석 인원에 해당이 안 되는 거잖아요.
참석하면 해당돼요. 참석해서 한 번이라도 채팅을 치면 참석이요.
그럼 내가 아, 그래요? 그럼 채팅을 치지 말아야겠다.
왜? Why? 3주년에 초희귀한 우리 방송의 굿즈를 주는데.
아, 방송 굿즈를 받고 황천길 갈 생각을 하면은 그냥 차라리 안 보는 게 나아요.
<laughs> 아니, 나의 음식이 그렇게까지 안 좋을지는 아직 모르는 법이요.
차라리 제가 당신 집에서 요리를 하는 게 훨씬 낫겠어요.
그럼 오실?
누구세요? 아세요?
2주년 기념 만들어주세요. 3주년 기념 음식 만들어주세요.
3주년 기념 푸른벚꽃 자살작전 음식 암살작전.
네?
그래 음식에 독을 타는 거야.
원래 What?
아, 그러면은 혹시 식재료는 지원을 해주시나요?
원한다면요.
원한다면요? 그러면은 한우 뚝불로 준비하시면은 <laughs>
아, 거절하지. 거절하지.
오케이, 생존이다. 생존이다. 오케이, 나는 살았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런 얍삽한 두뇌를 가지게 해주셨.
어? 야, 그건 안 좋은 것 같은데.
네, 어머니 덕분에 제 한결같은 시계를 안 날릴 수 있어요.
뭐지?
하마터면은 반색을 할 뻔했군요.
용사님 깨어나세요. 용사님 깨어나세요.
안돼! 멈춰!
용사님 아직 음식을 다 먹지 못했어요. 일어나세요.
나는 갈 때가 됐어.
요미 용사님.
나는 죽음을 택하겠다.
뭘 죽음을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
때까고 그래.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있어요. 금식을, 아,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이 고기는 하도 찌겨가지고, 아, 잠시만요.
아, 근데 얘기를 하니까 배고프네.
아, 우리 집, 저희 집에 라면 끓이셨나? 라면 정도는 끓이게 해드릴게요. 그건 가능. <laughs> 이거는 안 되겠다.
왜?
한강라면, 한강라면이 두려워요.
<laughs> 뭘 한강라면 두려워하게 돼.
여러분, 요즘 라면 한강, 요즘 트렌드습을 아시나요? 한강라면, 이 많은 국물, 하지만 슴슴하면서도 매콤한 이 국물 맛. 네, 하지만 그 국물 양도 장난이 아닌데요. 하고선 시청자가 떡락하는 거죠.
뭘 떡락하고 그래.
<clears throat>
벗기나 해야지.
어쨌든 저는,
아, 오! 오, 이게 그거, 아, 여기서 하는 거구나. 이제야 선비로서 부채 좀 들고 다닐 수 있겠구만.
아, 그래요?
여태까지는 너무 둥근 부채였어. 어, 줬어, 줬어. 어.